참 저도 요즘에 느끼는 것 같긴 하지만 테무하고 알리를 저도 좀 쓰고 있거든요. 근데 좀 좋은 게 많아요. 그래서 쿠팡이 밀리나 좀 그런 거 좀 생각해가지고 한번, 어, 이번 시간에 한번 가, 한번 계획을 한번 해봤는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황소자리를 의미하는 건데요. 예, 현실적인 거하고 이제 소유욕 뭐 이런 부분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쿠팡이, 어, 여태까지 소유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좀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삼 번인데요. 이게 이제, 어, 요거는 이게 사, 삼 번은 짧은 여행, 뭐 휴가, 뭐 이렇게 뭐 소문이 많이 난다, 뭐 이런 얘, 이런 걸 의미를 하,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 쿠팡이 망해간다, 뭐 이런 소문, 뭐 그리고 이제 잠깐, 어, 쿠팡에서 집중됐던 게 빠져나가는 그런 기운, 뭐 그런 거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북쪽 노드를 의미를 하는 건데요. 새로운 도전, 뭐 이게 발전해야 될 일, 뭐 이런 부분을 좀 의미를 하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쿠팡이 뭐 망해간다는 것보다도 뭐 새로운 뭐 발전, 쿠팡도 나름대로 또 발전이 좀 있겠죠. 뭐 그런 의미를 좀 의미하는 것 같은데, 망, 망해간다 뭐 이런 얘기는 뭐, 뭐 그런 거라기보다도 약간 뭐 소문만 무성하고 일단 뭐 일단 좀 매출은 좀 떨어지겠죠. 뭐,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은 타로를 알아보는데요. 쿠팡이 과연 테무하고 알리 때문에 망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요거는 이제 과거 카드인데요. 테무하고 알리가 좀 진입을 해가지고 참 여러 명이 좀 카드가 자체가 여러 명이서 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테무하고 알리가 이제 진입을 해서 뭐 싸우고 있는 그런 광경을 볼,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현재 카드인데요. 이 현재 카드는 일단은, 어, 거지가 여기 그 성당에 돈이 있는데 이게 뭐 밤에 추운 밤에 밤에 이렇게 걸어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매출이 좀 떨어지고 있는 쿠팡의 상황을 좀 의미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미래 카드인데 완드가 나왔잖아요. Page of Page of Wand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다시 좀 새롭게 좀 시작하는 그러한 기운을 좀 뜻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뭐 일단 뭐 매출이 떨어지긴 떨어져, 떨어진 게 맞네요. 일단은 뭐 이렇게 거지, 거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떨어져, 테무하고 알리가 진입이 돼서 떨어진 건 맞는데, 이제 뭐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한다. 많이 이용하고 좀 약간 그 좀 뭔가 새롭게 좀 추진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예, 펜듈럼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무, 테무하고 알리가 진입을 해서 쿠팡이 조금 망해가나요? 아, 망해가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매출액이 떨어졌나요? 네, 매출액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망해가나요? 예, 그것, 그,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테무하고 알리가 어, 진입해가지고 혹시 그러면은 테무하고 알리가 떨어져 나가나요? 어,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테무하고 알리가 계속 한국의 새로운 시장의 패턴을 유지한다는 얘기인 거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쿠팡이 새로운 시장을 또 개척해서 영역을 또 확장해 가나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결국 쿠팡은 망하지 않는다는 거네요, 한마디로. 쿠팡 싫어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사실은 쿠팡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쿠팡이 또 일자리를 많이 제공을 해요. 생각보다 많이 좀 엄청 힘들긴 해서 힘들어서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어, 쿠팡이 좀 살아남아야 그래도 조금 우리나라 미래가 좀 밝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물류의 어? 한 축이니까, 우리나라 물류의 한, 한 축이니까. 네, 일단 결과는 뭐 제 바람대로 좋게 나왔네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